얼마만이죠? 햇썰 삼 년 만인가?
잘 지내셨어요?
네, 맞아요. 건강하고 잘 지냈어요.
그 저는 더 돕니까? 모르겠네. 아, 더 도네. 다행이네. 지금 파란색은 지금 사용한 정수기고요.
잘 지내시죠?
옛날 그 갈 저거는 옛날 정수기 같아요.
했지.
네, 했어요.
이게 안 맞았어. 파이프는.
그 아닐까요? 전 부인께서.
그 사람 아니에요.
잘 견디셔야 돼요. 몸도 꼭 챙기시고.
경감님.
저요?
와우! 들어갔다.
아,
정확하죠?
예.
아빠 난 청소했다 여기 안에.
아, 일 년 팔 년. 우리 본인만 형네와 세 배나 되는 과정이지. 그때 두 분 감찰은 내가 동두천서 잡았고 김승경 삼천에서 잡기도.
청소 하나. 이건 찍어. 와, 빠르다 설치. 이렇게 빠를 줄 몰랐는데. 아니야 아빠?
물 빠지는 소리 들리시죠?
음, 짜증나.
물 빠지네. 오케이, 합격.
세제?
예, 사용 설명 한번 드릴게요.
세제.
예.
세제. 아, 아빠 설명 들어.
음.
자, 여기가 세제통이고요.
수저, 그릇,
세제도.
십오, 이십오라는 숫자가 있어요.
냄비,
예, 십오, 이십오.
예, 이제 절반 정도 사용하실 땐 십오,
세제.
예.
꽉 찼을 땐 이십오. 근데 지금 사은품으로 온 게 고체라서 뭐 양이 많이 없으실 땐 절반 잘라서 사용하시고요.
예. 예.
뭐 그냥 하나만 넣으셔도 되고요.
되고. 음.
하나 넣고 닫아주시면 돼요.
음.
그리고 여기
우린 이...
고체도 있고 액체도 있네. 예.
예, 액체도 있고 가루도 있고 뭐 종류가 많은데 지금 뭐 저기 사은품으로
어,
음.
온 거는 고체라, 고체더라고요.
어, 고체. 예. 음.
여기는 린스, 세제, 린스.
인스. 예.
우리 거 액체밖에 없는데. 많대요.
음.
그리고 요 레버를 당기시면
네, 알아요.
올라가고. 예.
오르락 내리락.
예.
수저통이네.
유인 청소.
청, 아, 거기 청소입니까? 아,
여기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빠져요.
필터.
어, 그저막, 예.
요거 이제 분해하셔가지고 청소를 싹 해가지고 다시 그대로,
지금 그냥, 그냥만 빠, 빠집니까?
예, 그냥 빠집니다.
어,
또 그리고 제가 아까 사용설명서 올려놓은 데 보시면 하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
예, 예,
식기세척기 실내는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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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제, 높낮이, 청소. 요거 세 개만 주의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전용 세제, 전용 린스.
예. 요거 한번 넣어보죠. 요거, 요거 지금 한번.
언박싱은 내가 하고 싶었었는데.
예, 나 이제 다음에 뭐, 더 오면 또 하면 이제, 아, 이렇게 생겼구나.
뭐, 뭐 하나만 넣으시면 돼요.
아, 음, 그렇게 생겼어.
아, 바, 하자, 지금 나도나.
지우개처럼.
넣고, 어, 여기, 있어.
지금?
아, 이거 이거 안 했잖아. 이거 해봐라.
지금.
무세척, 뭐 이런 코스들이 있는데요.
예, 예.
표준 모드에서 시작만 눌러주시면 이 분 뒤에 작동을 해요.
이 분 뒤에.
네. 근데 이 기계가 보시면 어, 강력건조 자동으로 세팅이 돼요.
강력 건조. 예, 예, 예.
이제 린스가 비어 있으면, 이 통이 비어 있으면 자동으로 설정이 돼요.
음,
근데 린스가 들어가 있으면 자동이 꺼지고요.
예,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올인원 세제이기 때문에 린스통을 채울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그럼 선택사항이니까 꺼주시면 돼요.
음,
어, 근데 껐다 켜도 표준으로 설정이 돼도 어떤 설정이 돼도 린스통이 비어 있는 거는 강력 건조가 켜지는데 올인원 세제면 꺼주시면 돼요.
음, 예, 음. 그럼 건조 안 됩니까?
아니요, 강력 건조로 들어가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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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한 건조는 안 되고 그냥 건조는 된다.
아, 보시면 린스를 보시면 린스 용기, 용기,
예. 뭐,
예, 린스가 요 역할을 해주거든.
예,
그래서 이제 린스가 없으면 강력 건조가 자동으로 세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올인원 세제다 보니까 린스통이 비을, 비울 수밖에 없으니까 강력 건조를 끄는 거예요.
음, 그, 그, 음, 그냥 뭐, 그냥, 그냥 일반 건조가 되겠네. 음,
여기서 그냥 원하시는 코스를 선택하시고요.
예.
네.
그리고 옵션 추가하셔서 시작만 누르시면 돼요.
음, 다운로드는 뭡니까?
네.
요거는 이제 사용 설명서인데 이제 휴대폰하고 연동을 해가지고 뭐 하는 건데, 요 같은 경우도 잘 사용 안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왜냐하면 결국 식기세척기는 자동으로 문이 닫아주는 역할이 없기 때문에 나가시기 전에도 그릇을 넣고 세제 넣고 전원 문까지 닫아주셔야 되기 때문에.
음, 음, 음,
근데 문 닫을 때 시작 눌러놓고 문 닫는 게 더 빠르다, 빠르니까 어떻게 보면 휴대폰으로는 잘 사용하는 방법이 잘 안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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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중에 막 연구해봐요.
음.
음.
이렇게 해서 그냥 제일 간단하게 사용하시면
음, 음,
네.
됩니다. 강, 이제 고체 세제다 보니까 강력 건조가 필요 없으면 끄시면 되고요.
음, 음,
필요 있으시면 그냥 켜두셔도 되고, 뭐 원하시는 뭐 이런 옵션을 추가하셔도 되고.
음, 음, 음. 스팀 푸딩은 뭡니까? 아, 스팀 푸딩이구나.
예, 스팀 분리.
지금 블링.
아, 눈이 안 좋았어.
눌러붙은 거.
다 됐습니다.
아, 위에 아까 이 카바는 저 위에는 설치 안 합니까?
예, 예, 설치 못합니다.
아,
저는 freestanding으로 사용할 때 사용하는 뚜껑이고요.
아, freestanding.
예, 어, 그럼 뭐
사장님은 빌트인으로 여기는
Freestanding이 바깥에.
이사가지에 저거는요, 뭐 이사가지 프리스탱을 사용할 수도 있잖아요.
맞죠? 그럼 보관해 두셨다가 어.
아, 보관에 다 해줬다가. 음.
Freestanding 바, 바깥에 아빠. 이건 빌트인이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이해되지?
어, 알아. 그러니까 이사가,
매장에 가서 보셨으니까 매장에 가면 진열돼 있잖아요.
와.
예.
그게 freestanding.
음.
와.
지금 보관하기가 거시기 아니에요. 이사, 이사 가지고.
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성 비스포크 식기세척기 촬영 끝.